인정합니다, 이거.
<laughs> 대박이죠, 이거.
예, 말이 안 돼요, 이거.
<laughs> 한참 먹은 것 같은데 <laughs> 반밖에 안 줄었어.
예. 이게 제가 봤을 때 깔린 게 많아가지고 먹을 때 묵직해요, 이게.
이 캐릭터 디자인에 진짜 개같이 해가지고 <laughs> 여기서 많이 원가를 세이브했어.
개같이 하는데. 그러니까, 예.
<laughs> 상하이에 진짜 이런 수향 쪽에 이런 감성이 남아있는 데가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근데 여기까지는 그래도 개발이 좀 많이 된 느낌. 원래 여기 되게 로컬스러운 가게들밖에 없었거든요. 뭐 정육점이라든지 아니면 뭐 애들 장난감 그냥 이 동네 사는 애들.
예. 제가 예전에, 그러니까 2017년이거든요. 그때 충칭 갔을 때 임정 있죠.
예. 예.
충칭 임정. 거기 주변이 되게 달동네잖아요.
예.
거기에 진짜 아직도 그 좌판 깔아놓고 거기서 이제 고기를 썰어가지고 파는 정육점을 2017년에 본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기도 비슷한 길을 걷고 있지 않나, 그 시절과.
아, 그런데 아직도 있어요. <laughs> 다음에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거기서 되게 큰 충격을 먹었거든요.
냉장고 없이, 그죠?
예, 예.
주렁주렁 매달아 놓고. 이제 조금 더 들어가면 이 가게들이 관광객들 대상이 아니라 여기에 사는 사람들 대상으로 한 가게들로 바뀌어요.
예, 예.
봐봐. 당장 이 잔 가격부터 떨어졌잖아요. 아까 30원이었지.
아, 30인데요. 예.
지금 여기 20원이잖아요. 这什么东西呢？
肉皮，
肉皮，猪肉吗？
猪肉皮，对，
아, 돼지 껍데기 맞네요. 역시. 这怎么吃？
就浸一下炒菜吃。
볶아가지고 먹는다는데 여기다 뭐 물을 넣고 좀 불리나 봐. 그죠?
아, 뭔가
들어가 보지 뭐.
저런 느낌 아니었을까요? 아까 저 옷 빨래 널어져 있고 그런 게 딱 저 느낌.
처음에 다 이 동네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것도 집일 거 아니에요, 지금 여기.
예, 사람들 사는 집이에요. 우리 불법 침입한 거야. <laughs>
아니구나.
그리고 요 바닥들을 보면은 옛날 흔적들이 느껴지죠.
예. 아, 벽돌.
요런 식의, 그렇죠. 벽돌 바닥들.
예.
이거 이게 네모난 거 큰 거는 좀 최근에 깐 거고, 이런 바닥들.
기와장 겹쳐놓은 느낌.
예. 고서적이네. <laughs> 이거 봐.
오.
대박이죠. 이야, 씨. 옛날에 중국에도 이런 서적이 있었네. 아, 면도기 98원. <laughs> 저런 거 저기 타오바오에 한 20원 주면 사는 거예요.
싸네. 아, 진짜요?
여기 이제 나무로 이 맞추면은 바리케이트 비슷하게 이렇게 쫙 쳐버리는 거.
예. 여기 앞에.
이게 이제 순서대로 <laughs> 1, 2, 3, 4 요거 그대로 쌓아놓는 거예요.
아,
저게 순서가 안 맞으면 다 틀려가지고 딱 아구가 안 맞아.
신기하네.
중국 사람들은 그런 거 잘하는 것 같아. 되게 옛날 건물인데 상업용으로 이렇게 개조를 해가지고 쓰면서 그냥 건물은 그대로 안 고치고 쓰는 거.
껍데기는 남기고.
여기도 그대로죠. 1, 2, 3, 4, 5, 6, 7, 8.
<laughs>
이게 다 붙어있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신기하다.
써놓은.
저렇게 너무 안 예쁘게 저렇게 하지 말고 조금만 뭔가 좀 머리를 좀 짜내 보면은 눈에 안 띄게 하면서도 표시할 수 있었을 텐데.
<laughs> 그죠?
진짜 제가 봤을 때 다음에 뭐 왔을 때는 이제 더 이상 이런 풍경은 못 보지 않을까.
그죠?
이번이 거의 마지막.
거의 끝물이나 끝물. 아따, 이 아줌마 이게 키가 커가지고 이 그림이 잘 나오는데, 이거?
예. 그러게요. 촬영지 덥네요.
이제 동네 사람들 이러고 쉬고 있습니다. 와, 오늘 하늘 죽인다.
날이 진짜.
하늘 예술이죠.
예. 이거는 바닷물인가요?
아니요?
아, 민물이에요?
예.
퇴적해서 만든 데다 보니까 접경지 같아서 이제 염두에 두는 거죠.
아, 이런 거 다 세워놨네. 응. 이름도 없는 그거였는데 이름 지었나 보다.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약간 이런 감성이었어. 이런 감성.
아,
상가도 딱 요 정도였거든요.
와, 진짜 거기가
그러니까 얼마나 예뻤겠어요, 예전에. <laughs> 그래서 내가 여기를 데리고 온 거예요, 원래.
예. 아니, 올만 했겠는데요. 지금 봐도 근데 이 정도인데 그땐 진짜 볼만 했겠다는 생각이.
<laughs> 푸동 신취 문물보호점.
뭔가
근데 이게 스타일이 보면 담장이 높고 이렇게 하얀색 건물, 이게 휘저우 양식이거든요.
네. 음.
그 CD 황산 옆에 가면 그게 다 건물들이 이래요, 그 동네는.
예. 아.
그러니까 뭐 안외 사람들이 이 동네에도 좀 많이 진출을 했었던 것 같아. 아, 보죠. 이런데 감성 좋잖아요.
오, 아, 이거 너무 좋다.
그죠?
이거 찍어야 된다, 이거.
그죠? 오늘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
재료가 좋으니까 대충 요리해도 음식이 아주. <laughs> 어.
와, 예전에 제가 여기 프로 사진가들 몇 명 데리고 온 적이 있어요.
네. 오.
엄청 좋아했어요, 여기.
미치죠, 이런 데면.
여기는 점점 이제
상업적으로 변하겠죠.
그럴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아마.
뭐 시대의 흐름이긴 한데.
이 집도 원래 예쁜데 정원이 있어가지고.
예. 그러게요. 텃밭 느낌으로다가 딱.
예.
근데 여기 주민들이 공사를 직접 하고 계시네, 심지어.
예. 이 집도 느낌 있다.
오.
이 집 뭐 좀 잘 살았던 집은 같아, 그죠?
그래서 애초에 무화과도 있네요.
와, 씨. 뭐 하는 집이었지?
배도 아직 있어요, 심지어.
큰 나무도 있고.
<laughs>
한때 뭐, 아, 이건 근데 빨래 따위, 씨. 니하오. 엄청 순하네, 얘.
예, 관심이 없는데요.
댕댕 안녕. <laughs> 관심이 없네. 고개 돌릴 뻔.
<laughs>
이거 뭐 이발소인가? 인스, 마마. 아, <laughs> 엄마가 직접 깎아주고 있어요. 아, 신창구전이 확실히 앞모습보다 뒷모습이 좀 더 예쁘네요. 그죠?
네, 굳이 개발을 왜 했나 싶은데.
그러니까 왜 여기를 손을 대가지고 또 망쳐놨어. 아, 속상해 죽겠네. 이제 넘어갈까요?
예, 올 말쯤 되면은 이제 관광객으로 가득 찰 겁니다.
일로. 이미 제가 느끼기에는 관광지하고 지금 넘쳐나고 있어요.
그죠? 아, 이런 거.
아, 이런 벽 느낌, 이런 게 이제 사라지는 거지, 이제.
참 마음이 아픕니다.
아, 참 아쉽다. 이런 분위기, 이런 거. 이 옛날 집 구조 그대로잖아요.
우와.
남의 집이긴 하지만.
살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살고 있어요, 사람. 이런 수박이 다 있어. 老板娘，请问一下，这是西瓜吗？
뻥과，对，
崩瓜。哦，这哪里种的那个就？
上海的，
哦，就上海的。
对，上海的特产，
就看起来西瓜差不多呢，
对比西瓜好吃，皮薄肉多，然后是脆的，甜的，对，口感细腻。
比西瓜还哦，哦，甜的。哦，这怎么卖呢？
小的3块，3、4、5，
어, 한번 먹어볼래?
아, 좋죠.
6块3，哎，
6块3. <laughs> 6원 30전이면 괜찮다. 这帮忙那个切一下。
切一下是吧？
啊，我们现在那个要尝一尝。 이게 수박도 아니고, 그죠?
그냥
수박의 일종인 것 같아요, 그죠?
예, 제가 봐도 그냥 그런 거 아닐까요?
어,
그냥 원래 수박은 동그란데 이 지역에서 약간 수박 아종으로 나는 거를 그냥 이렇게 지역 사투리로 뻥거라고 부르는 거 아닌가.
음, 음, 음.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예.
잘라달라 그랬는데, 씨, 바꿔치기 하는 거 아이가? 어? 보이는 데서 잘라야지, 씨.
맛볼 거라고 하는데 갑자기 엄청 큰 거 들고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어, 뭐야? 반닭이네, 반닭.
아니, 예.
병아리도 아니고.
아니, 이거를 이렇게 붙이네요.
와, 이거 뭐 햄스터가.
쥐들이
그냥 쥐인데, 이거는?
몽골리안 저거 같은데요?
<laughs> 거북이 등에다가 예술 작품을 그려놨습니다. 희한하네. 스폰지밥도 있고, 스폰지밥. 오, 挺好.谢谢. 제가 먼저 먹어볼까요? 수박인데, 수박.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그냥 더도덜도 없는 수박입니다.
그죠?
예.
거지다. 毛豆腐怎么卖呢？
啊，对，15块钱一盒。
이거 되게 짤 것 같다. 这咸的吗？
韩国人吗？
啊，对。
这是对咸的辣，这是微辣的，这种麻辣的都有，很好吃的这种，可以来一份尝一 下。
아, 이게 약한 매운맛이고 이게 마라입니다.
对，这种 是加了油的。
그리고 이게 지금 굉장히 짜다 그래요.
<laughs>
여기 오일장이 이런 식으로 열리는데 지금 완전히 이게 상태가 이런 할머니들이 지금 설 자리가 없어졌어.
아, 그렇네요.
예, 지금 다 이런 노인들이 원래 이 마을 노인들이거든요.
그렇겠죠?
와가지고 여기서 장을 펼치는데.
쓸쓸하네요.
<laughs>